이미 정해놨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다 정해져 있다는 소리죠.
어. 근데 그 정해진 사람이 충격적이야.
네.
본인이에요, 본인.
네. 지금 <laughs> 저도 아니 근데 사실 예상은 조금 나왔던 거긴 맞잖아요, 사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뭐냐고, 이게. 이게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이게.
네.
아니, 기재부에서 예산실장도 하고 차관까지 하신 분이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요. 본인은 친윤이 아니라면서. 저도 이분하고 가까워요.
그쵸.
이렇게 하면 당이 어디로 가겠다는 겁니까? 지금 무슨 혁신을 해요? 혁신 대상인 혁신을 어떻게 합니까?
그쵸. 지금 가장 큰 문제는 그거죠, 일단.
아니, 뒷줄만 가면 된다고 그랬잖아요.
네.
여러 명 있는데 맨 앞줄에 그렇게 쩍벌하고 있지 말고 뒤로 가라고 제발.
최근 사회 분위기를 살펴보면 정치에 대한 피로감과 혐오가 심화되고 있는 것이 느껴집니다. 뉴스 보기가 싫다, 정치에 신물이 난다, 이재명이 활개치는 모습을 더는 보고 싶지 않아 티비를 끊었다는 이야기가 곳곳에서 들려옵니다. 특히 보수 성향의 지지층에게 지금은 참으로 견디기 힘든 시기일 것입니다. 그렇다고 마냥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이럴수록 더욱 힘을 내야 합니다. 다가오는 지방선거를 잘 치러내고 몇 년 뒤 있을 총선에서는 더불어민주당에 빼앗긴 의석을 되찾아와야 하며 나아가 차기 대선 승리를 통해 정권을 재창출해야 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암울합니다. 최근 국민의힘을 바라보는 지지자들의 심정은 참담하기 그지없습니다. 당내 다수를 차지한 친윤계 의원들로 인해 개혁과 혁신의 조짐은 요원하며 당의 쇄신 노력은 좀처럼 감지되지 않습니다. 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국민의힘의 정당 지지율은 이십 퍼센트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더불어민주당의 지지율은 오십 퍼센트에 육박할 정도이며 더군다나 이재명 대통령의 지지율은 육십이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이는 국민의힘이 보여주고 있는 현재의 지리멸렬한 모습이 국민들에게 외면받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친윤 세력은 여전히 눈앞의 권력에만 집착하며 얄팍한 정치적 꼼수에 몰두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친윤 세력이 청산되지 않는 한 극소수 강성 지지층을 제외한 대다수 국민으로부터의 신뢰와 지지는 결코 회복할 수 없습니다. 바닥을 치고 있는 지지율이 이를 여실히 입증합니다. 이는 앞으로 어떤 선거에서도 승리를 기대하기 어렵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예컨대 친윤 송언석 의원이 원내대표로 선출된 당에 대해 어느 국민이 지지를 보낼 수 있겠습니까? 더욱이 아이러니컬하게도 이 친윤 세력이 개혁을 하겠다고 나섭니다.
마치 코를 파던 손으로 요리를 하겠다는 격입니다. 개혁의 대상이 개혁의 주체를 자처하는 모습은 그 자체로 정치 코미디가 아닐 수 없습니다. 국민의 민심을 정면으로 거스르는 결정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최근에는 송언석 원내대표가 비상대책위원장직까지 겸임할 것이라는 이야기도 들려옵니다. 이는 상식을 벗어난 행보이며 역시 친윤이구나 라는 탄식을 자아냅니다. 송언석 의원은 과거 당직자 폭행 사건으로 인해 징계 위기에 처하자 탈당한 뒤 불과 두 달 만에 복당을 신청해 논란을 빚은 바 있습니다. 자신은 친윤이 아니라고 주장하지만 실상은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아부만 일삼아왔던 인물입니다. 특히 윤석열 정부의 알앤디 예산 삭감이 국민적 비난을 받을 당시 우리나라에서 노벨상이 나온 것도 아니고 유니콘 기업이 다수 창출된 것도 아닌데 알앤디가 진정한 국가 경쟁력에 기여했는지 의문이라는 발언으로 윤석열 대통령의 결정을 옹호하여 강한 비판을 받은 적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윤석열 탄핵에 반대하며 헌법재판소 앞에서 시위를 벌이는 등 국민의힘이 나아가야 할 방향과는 거리가 먼 정치 행보를 보여왔습니다. 이런 인물이 당을 이끈다는 사실 자체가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는 데 큰 걸림돌이 될 것입니다. 개혁과 쇄신의 진정성을 보여줘도 내란당이라는 이미지가 여전히 발목을 잡고 있는 판국에 계엄을 옹호했던 인물들이 개혁을 하겠다며 전면에 나서는 상황이라면 과연 그 탄핵의 강을 언제 건널 수 있을지, 추락한 지지율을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친윤들은 설마 다시 국회의원 배지를 다는 것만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 생각하는 것입니까? 보수 정당의 역사 속에서도 지금처럼 민심과의 공감 능력을 상실한 친윤 같은 부류들은 아마 처음일 것입니다. 과연 이대로 가다간 희망 없는 정당이라는 국민의힘의 이미지가 고착화될 뿐입니다. 참으로 답답하고 암담한 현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대체 어떻게 해야 이 망해가는 정당을 살릴 수 있을까요?